이 성립할 때 x 뿔 y의 값을 구하려. 자, 엑스에이라고 하면 엑스에이 플러스 와이비는 씨라고 하면요. 엑스에이는 이엑스, x, 영, x. 자, 와이비는 삼와이, 사와이, 이와이, 마이너스 y. 근데 얘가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삼이래요. 그러면 자, 이엑스 더하기 삼와이가 마이너스 x 더하기 사와이가 이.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영 더하기 이와이가 이, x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삼. 이래서 식이 나오죠? 자, 뭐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는 마이너스, 그 다음에 x 플러스 사와이 이, 영 더하기 이와이는 이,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삼. 자, 마음에 드는 거 골라서 너네들이 연립하면 됩니다.